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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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내려와야 돼.
버텨.
나 오빠가 저 밖에 있으니까.
형준구 형준구.
아, 오빠 말해.
아니 손 아프다. 나 찍어줄게.
바짝 바짝. 재환 재환 말해. 올라가 태양 올라가 태양 올라.
우리 가자. 우리끼리 가자.
청주 조커. 응. 조크는 포항. 조커도 잘해. 근데 조크가 진짜 잘해.
가자 가자 가자. 태양 가자 바짝. 팀 같은 팀 아니야 같은 팀.
파울이라는데. 킥인.
킥인.
킥인이래요, 킥인. 아, 저쪽 앵글이 틀려요, 저희랑.
그쵸.
앵글이 틀리기 때문에. 아, 저쪽 파울.
파울 맞아 해. 어쩔 수 없어.
같이 올라가요. 기분 좋게 같이.
<laughs> 그래요?
그렇지 않아요?
뭐 저 드려야 되나 그러면?
아! 잘하신다.
아 잠깐 잠깐 그 후보들 안 보입니다. 나오세요. 바짝이라 바짝. 몸 풀어라.
우리 잘하고 있어.
와, 목소리 좋다. 그렇지.
재환 말해 재환.
때려! 파포.
나이스.
백호 뭐한 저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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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골킵 장갑이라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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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재환아 뒤에 있다. 재환아 뒤에 사람 있다. Good 태양. 태양 많이 때려.
오빠 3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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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마무리해야 돼 우리.
아, 가랭이 못 찼어야지.
잘하고 있다.
<laughs> 뭔데 이거? <laughs> 아니.
가, 가.
빠르게 빠르게 그냥. 노핸들 플레이.
때리자.
바짝 바짝 바짝. 바짝 가야지. 벌려 벌려. 재환.
마이 뛰라 마이 뛰라.
우리 어쩔 수 없어. 뛰어야 돼.
골.
여유 있게 하자, 여유 있게.
자리 바꿔.
파울 쌤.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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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재현아.
1대1인데.
한 더 해보자. 현성아, 한 더 해보자.
안 오면 지가 때리지.
까비.
안 오면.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저건 안 통한다니까. 저건 안 통한다.
나이스!
내가 말한 거 괜찮잖아요.
어, 그렇게 해야지.
동서봐 하나만 해줘.
하나를 더 섞어야 된다 그러니까.
방금 안 하는데 한 번 더 봐도 됐겠네. 해라 해라.
갈.
야, 니가 양민아.
이게 뭐고 도대체 게임이가?
뭐야.
아니 뭔데 이게?
얘들아 집중하자.
아, 형 이제 여유.
여유 있게 하자.
재환 조절해서요.
아, 형님 좋다.
우리 네, 사투 세도 되잖아요 지금.
동서봐 화이팅!
지금 세도 되잖아요.
양 아닌데.
맞네, 이거 하네.
동서봐 괜찮아.
잘하는데. 제한 벌려주면 안 되나?
안 넣나 근데 골.
못 넣는 거예요.
아, 글라. 백구저 와라는데.
복수 아니에요.
아.
6분이야 6분.
가자 가자. 3위 3위.
가줘야지.
형 준비. 현서.
진짜 잘한다, 와.
잘하고 있어. 종석이 거. 괜찮아, 괜찮아, 종석아.
그냥 여유 가져도 됩니다. 다시 받아요. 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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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타.
됐다. 와.
끝까지, 끝까지.
형준, 형준, 고래.
그렇지. 핸들, 핸들.
No hand.
<laughs> 확인.
핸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아.
야, 야, 야.
어우, good 패스. 어우.
아!
바꾸자, 바꾸자, 힘들면.
현서, 현서 하나 준비.
돌지 마, 돌지 마.
알. 와, 왜 이렇게 잘 막아?
형준 콜.
죄송해요.
형준 벌리자.
하나 잡자. 하나.
미리 줘, 미리.
됐다. 이거 못 넣으면 안 된다.
못 넣을 뻔했다, 와.
현서, 현서.
<laughs> 민찬 여기서 iso 많이 해라. 지금 많이 해야지.
때려 바로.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오우, 나이스. 요. 왼쪽 하나 비는데? 왼쪽 하나 빈다. 친다. 우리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아! 현석아, 괜찮아. 현석아.
기본기 뭔데?
야, 하나 막자. 하나 막자. 넣자.
왼발, 와, 미치겠네 진짜. 온다.
도섭이 거.
아, good play.
야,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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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야, 9분이야, 9분. 6분 나왔어, 6분.
이거 우리한테는 상관없는 경기야.
왜 같이 가요?
10개.
괜찮아.
경준이 형 들어가라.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성우야, 돌지 마, 돌지 마.
민차이랑 바꿔갖고 아이솔 해라. 복은 천천히 뒤에도 봐, 뒤에도 봐.
몇 개 안 남았다.
얘들아, 5개 남았어, 5개.
야, 맨디. 잠깐만.
나이스. 경준아, 경준아, 기다려.
민차이 콜해요.
경준아!
야, 맨디. 민찬아, 맨디, 민찬아, 맨디.
벌려.
내려와야 돼. 미친 듯이 와야 돼, 해야 돼.
치라. 아이.
나이스.
치라 빠르게 때리라. 이 여자분 되게 열정적이지.
4분 남았어, 화이팅!
들어가라 영준이 형.
잘하고 있어.
한 개 하고 나오면 된다. 지금 11분.
야, 등지고 수비하지 마. 야, 지훈이 좋다. 마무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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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이고야. 공 잘 줬는데.
Nice nice play. 가자. 가라 가라 다 가라 다 가라 가라. 오케이. 알. 민차이 책임.
괜찮아, 괜찮아, 양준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야, 한 명씩 맨마킹해.
야, 이번에 무조건 해야 돼. 저도 해야 돼. 저도 해야 돼.
개웃기. 여유 여유.
야, 짜야 돼. 어쩔 수 없어. 지금 짜야 돼. 짜야 돼.
괜찮아, 괜찮아. 하나 바꾸자.
내려와야 돼. 야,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지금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팔압박 뒤로.
해야 돼. 해야 돼.
오, 잠깐만 보고.
야, 안 물었잖아.
아, 잠깐만.
안 물었잖아.
<laughs> 아이 개그맨이가.
같이 올라가자니까.
<laughs> 비기면 올라가요?
네.
비겨야 돼요?
같이 올라가자니까. 왜 이렇게.
아니 선생님.
아직 시작 안 했어. 아직. <laughs> 아니
자, 3번 경고예요. 오케이.
우리 킥이냐, 우리 킥이.
아니 여기서 적구 막 경고 주고 있는데 그냥 해버렸어요.
<laughs> 좀 털어라. 아, 추 잡아라. 다시 받아. 해. 안 하나 둘 땅. 쳐라 그냥.
야, 가자.
와이드 핸들.
너희들 안 불었어.
시원하게.
마무리.
와, 잘 때렸는데 딱 끌리네. 두 개, 두 개.
2분, 2분.
와! <laughs> 보고 그냥 보고 때린 거야. 와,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표정.
<laughs> 한 개 반.
동아리신가?
무릎, 무릎. 정강이, 정강이.
정강이신가?
걔 저 파 뽀주는 게 엄청 강해야 돼, 저렇게.
튕겨서라도.
형준 나가봐라. 아, 태양이 때리게 하지.
자, 마지막 경기야. 해, 끝까지.
열어줘라, 열어줘라. 태양이 열어줘라.
고지훈 혹시 밟아. 아따. 아, 저기서 밟으면 안 돼.
<clears throat> 태양아 해라, 해라. 주지 마라, 주지 마라. 해라. 시원하게 때려라. 시원하게 때려라.
나이스, 종섭, 종섭이 거. 나이스! 종섭아.
<laughs> 아, 헤딩 왜 이렇게 귀엽게 하는데.
앞으로 해, 그냥 앞으로, 앞으로 넘겨. 재성이도 나와. 야, 재성이도 나오라 그래.
나 줍니다 하고 주나.
힘들다. 벌려, 태양 벌려. 받아, 태양 받아, 태양 받아.
시원하게 하나 때리라.